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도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천백사십칠 회 모닝커피고요. 구월 사일 여덟 시 사십 분 지나고 있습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로켓십 아이알 경진대회 이 차 콘텐츠 분야고요. 구월 십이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넥스트 엘리베이션과 씨엔테크와 드라이퍼가 함께하는 어센드 모집 안내 팔월 이십구일부터 모집했고요. 구월 십팔일까지 지원하시면 됩니다. 어, 연세대학교 바이오헬스 기술지주회사와 씨엔테크가 함께 공동 아이알디를 개최합니다. 구월 십팔일 열리고요. 많은 이제 좋은 바이오 기업들이, 어, 어, 나오니까요. 음, 참여 부탁드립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원오원 멘토링 참여 기업 모집 공고이고요. 수시 접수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아이비케이 창공 구로 이번 보육기업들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음, 열, 연속식 열분해 설비 제작 및 전기차 폐배터리 재활용 솔루션 디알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속식 열분해 기술 기반 이제 폐배터리 재활용 설비, 이제 블랙 매스 제조를 하는 기업이고요. 그래서 지금 전기차 증가에 따라 폐배터리도 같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천오십 년 되면 육백조 원 시장으로 형성될 것인데, 이제 재사용을 하기 위해서 이 방전, 해체, 열처리, 파분, 어, 파분쇄, 이 블랙 매스가 되는 이런 그 과정입니다. 어, 배터리는 유기물을 안전하게 제거하는 과정이 필수인데요. 이 안, 완벽히 제거하기 위한 조건 자체가 오백 도씨 이상의 산소 차단해야 한다고 해요. 근데 이 상태에서 온도를 높이면 화재 폭발 가능성이 꽤 높고, 또 이걸 또 안전상 이백 도씨로 낮추면 유기물 제거가 어렵고, 또 잔류 유기물 제거를 위해서 추가 열 처리가 필요한데, 어, 이 부분을 좀 더 이제 좀 효율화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백 도씨를 올리면서도 안전하고 고효율의 열, 연속식 열분해 폐배터리 재활용 설비를 이제 제안을 하는 겁니다. 디알티가요. 그래서 이, 어, 무산소 정량 투입 배출 장치와 다단 적층형 열분해 장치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렇게 되면 열팽창 수축을 줄여서 안전성을 증가시키고 또 유기물을 완전히 제거 가능하고요. 또 설비 길이를 또 축소시킬 수가 있고요. 그 씨오투도 이제, 어, 배출 최소화할 수 있죠. 그래서 경쟁사 대비 이제 품질을 경쟁 우위를 좀 보면은 이, 그 이백 도씨나 삼백 도씨 열처리 경쟁사 대비해서 이 차 열처리가 필요 없고 한 번의 열처리 유기물 함량 일 퍼센트 이하로 낮추기 때문에, 어, 굉장히 효율적이면서도 좀 그 공정 이외 품질도 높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카펙스로도 오십 퍼센트 절감, 오펙스로도 오십칠 퍼센트 절감, 절감, 씨오투 발생량도 오십 퍼센트 감소, 설치 면적도 칠십칠 점 오 퍼센트 감소, 이렇게, 어, 그 성공적인 수치를 만들어냈고 실증 완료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도부터 상반기 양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뭐 이유 또 미국 등등에서도 폐배터리 재활용이나 제도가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수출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여러 알앤디 과제를 통해서, 어, 또 이 실증 사업들을 통해서 연구비도 상당한데요. 여기서 어느 정도, 어, 좋은 좀 노하우를 축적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블랙매스 제조, 또 내년에 폐배터리 재활용, 어, 미-, 또 바이오매스 열분해유까지, 어, 보고 있고 매출 추정인데요. 어, 작년 오억 원인데 올해 백삼십구억 원. 이게, 이게 상반기 재무제표가 어떻게 나올지 좀 궁금하네요. 굉장히 빠른 성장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정철원 대표님이 이 분야 전공자, 어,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고 또 오랫동안 또 이 관련해서 전공정 설계 운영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고요. 씨티오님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앞으로 잘 또 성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댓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비아님, 네, 어, 네, 출장 가는 길에 모닝커피를 또 들으시네요. 네. 제이콤님, 네, 아침 인사 감사드립니다. 또 사라님, 또 웅차차님, 아침 인사 감사드리고요. 정영희님, 시원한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힘찬 하루 되세요. 감사드려요. 준뱅커님, 네, 별이님, 아침 인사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어, 네, 디알티 소개드렸고요. 내일은 에이아이 음성 바이오마커 기반 질환 진단 플랫폼인 에이다큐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
햇살 가득한 이 아침에 새로운 시작을 함께해요. 아이디어가 현실이 되는 곳, 우리의 꿈을 펼쳐봐요. 도전의 길이 멀고 험해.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요. 씨엔티테크와 함께 새로운 도약을 시작해요. 열정과 노력이 모여야 밝은 미래를 만들어가요. 당신의 열정이 빛나도록 우리가 함께 응원할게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성공의 길을 열어가요. 스타트업의 든든한 파트너 씨엔티테크와 함께해요. 씨엔티테크와 함께.